부담 없는 유지비와 넓은 공간, 서비스, 물류, 레저 활동을 원하는 소비자들에게 아주 반가운 소식을 들고 왔습니다. 기아가 브랜드 최초의 전동화 전용 더 기아 PV5의 사양 구성과 가격을 공개하고 사전 계약에 돌입했습니다. PV5는 PBV 전용 전동화 플랫폼 E-GMP.S를 기반으로 고객의 다양한 요구에 대응할 수 있도록 개발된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 솔루션이 통합된 신개념 중형 피비브이인데요. 평평한 바닥과 넓은 실내 및 화물 공간, 다양한 upper body 탑재가 용이한 구조로 유연한 라인업 확장이 가능합니다. PV5의 경쟁 차량은 형제 차종인 현대차 스타리아가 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스타렉스의 후속 모델인 스타리아는 승합차 시장에서 기아 카니발과 양대 산맥을 이루고 있죠. 부분 변경 모델을 준비 중인 스타리아는 최근 유럽에서 위장막이 씌워진 채 충전하는 모습이 포착되어 전기차 모델로도 출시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현대 스타리아의 위장막이 씌워진 외관을 보면 전면 디자인은 내연기관 모델과 비슷하게 생겼지만 전기차이다 보니 전면의 그릴은 사라지고 배터리 냉각을 위한 공기 흡입구가 범퍼 하단에 위치할 것으로 보입니다. 충전구는 전면에 위치해 있으며 기존 모델과 차체 크기의 변화는 없어 보여 이지엠피나 이엠 아키텍처가 아닌 내연기관 베이스로 적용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측면 디자인 또한 큰 차이는 없어 보이며 실내 공조기와 스티어링 휠이 새롭게 바뀌었습니다. 스타리아 전기차 모델의 powertrain이나 배터리 용량에 대한 정보는 없으나 앞서 출시한 에스티원은 엘지 에너지 솔루션 배터리의 용량이 칠십육 킬로와트시인 것을 보았을 때 스타리아 전기차 모델도 동일한 배터리가 적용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다시 기아 PV5로 돌아와서 심플하면서도 미래지향적인 외관을 가진 PV5는 전체 라인업 가운데 passenger 모델과 카고 모델을 국내 시장에서 먼저 선보이는데요. Passenger 모델은 가족용 차량으로서 차박과 피크닉 등 다양한 라이프 스타일을 충족시키는 데 중점을 두었으며 이천구백구십오 밀리미터에 달하는 긴 휠베이스를 바탕으로 피이룸 설계 및 시트 배치를 최적화해 캠핑카 못지않은 넉넉한 실내 공간을 제공합니다. 그리고 탑승 인원과 목적에 따라 일 열에서 삼 열 시트 배열을 다양하게 선택할 수 있는데요. 트렁크 용량은 기본 천삼백삼십 리터에서 이 열 시트 미사용 시 최대 이천삼백십 리터까지 확장이 가능해 산이나 바다에서 캠핑 차박을 즐기기에 매우 적합한 조건을 갖췄습니다. 이러다 캠핑카의 인기가 살짝 꺾이지 않을까 우려가 되기도 합니다. 모든 연령대는 물론 무릎이 안 좋거나 거동이 불편하신 분들까지 편안하게 승하차할 수 있도록 삼백구십구 밀리미터의 낮은 이 열 스텝고를 구현하고 B필러에 긴 어시스트 핸들을 적용해 쉽고 편안하게 탑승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슬라이딩 도어의 개방폭을 휠체어도 통과가 가능한 칠백칠십오 밀리미터 수준으로 확보하고 일 열 시트 하단에 footrest를 기본 적용했는데요. 마치 지하철에 탑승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 정도의 넓은 개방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Passenger 모델은 롱 레인지 단일 모델로 운영되며 최고 출력은 백이십 킬로와트에 최대 토크는 이백오십 뉴턴미터, 중국 씨에이티엘의 각형 엔씨엠 배터리가 탑재되었습니다. 배터리 용량은 칠십일 점 이 킬로와트시이며 일 회 충전 시 최대 주행 가능 거리는 삼백오십팔 킬로미터로 서울에서 출발해 전라도 광주나 대구까지 편도로 여유로운 주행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카고 모델은 넓은 화물 공간과 낮은 적재고 뛰어난 공간 활용성을 갖춰 비즈니스 환경에 최적화된 모델인데요. 화물 공간만 최대 길이 이천이백오십오 밀리미터, 폭 천오백육십오 밀리미터, 높이가 천오백이십 밀리미터에 달해 최대 사천사백이십 리터까지 적재할 수 있으며 트렁크 개구폭은 최대 천삼백사십삼 밀리미터에 달해 국내 기준 천백 밀리미터 규격의 표준 팔레트는 물론 가구나 가전제품들까지 무리 없이 실을 수 있습니다. 아울러 적재고를 사백십구 밀리미터 수준으로 낮춰 한 번의 스텝으로 적재함 상하차 작업이 가능한데요. 열림 각도를 구십오 도, 백팔십 도 두 가지로 조정 가능한 양문형 테일게이트와 적재 공간 내 엘이디 조명을 적용해 작업 편의성과 안전성도 높였습니다. 카고 롱 레인지 모델도 패신저 모델과 같은 배터리가 탑재됐으며 배터리 용량은 칠십일 점 이 킬로와트시, 스탠다드 모델은 오십일 점 오 킬로와트시로 일 회 충전 시 최대 주행 가능 거리는 각각 최대 삼백칠십칠 킬로미터, 이백팔십 킬로미터 주행이 가능합니다. 그 밖에도 피브이 파이브는 태블릿 피씨를 떠오르게 하는 십육 대 구 비율의 십이 점 구 인치 대화면 디스플레이가 탑재됐는데요. 안드로이드 자동차 운영체제 기반의 PBV 전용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다양한 목적의 서드 파티 앱 설치가 가능한 앱마켓을 현대자동차그룹 최초로 적용해 소프트웨어 측면의 확장성을 더했습니다. 그리고 좁은 골목길 주행이나 주차 시 운전자 편의성과 안전성을 높이는 측방 주차거리 경고, 후방 주차 충돌 방지 보조, surround view 모니터, 후측방 모니터 등을 선택사양으로 운영하는데요. 우리나라 특성상 좁은 골목길 구간이 많아 위 옵션들이 기본으로 들어갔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남습니다. 마지막으로 가격을 살펴보면 라이프 스타일에 특화된 패신저 모델은 사천칠백팔십이만 원부터 시작하지만 세제 혜택을 적용하면 사천칠백구만 원부터 시작합니다. 비즈니스 환경에 특화된 카고 모델 스탠다드는 사천이백만 원부터 시작하며 롱 레인지는 사천사백칠십만 원부터 시작해 패신저 모델보다 저렴합니다. 여기에 정부 및 지자체 보조금을 반영할 경우 지역에 따라 패신저 모델은 삼천만 원 중후반대, 카고 모델은 이천만 원 중후반대부터 구매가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피브이 파이브에 대해 간단하게 살펴봤습니다. 스타리아를 긴장하게 만든 최초의 전동화 전용 PBV, 더 기아 PV5. 과연 확장성과 실용성을 바탕으로 스타리아의 명성을 뛰어넘을 수 있을까요? 함께 지켜보시죠.